너는 너의 삶을 살아. 안녕하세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무함마드 아지즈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 삶을 바꾼 특별한 한국 드라마를 소개하고 싶어요. 아마 이 영화를 다들 보셨을 텐데 바로 이태원 클라쓰입니다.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모든 것이 낯설었고 언어도 문화도 사람들도 한국어를 배우는데 말이 안 나오고 방에 혼자 있을 때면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엄청 많았어요. 친구가 많이 없어서 외롭고 막막하고 때로는 겁이 나기도 했죠. 특히 한국어를 말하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. 말을 꺼내는 순간 틀릴까봐, 웃음거리가 될까봐, 혹은 한국인이 이해 못할까봐 입을 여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. 그렇게 제 마음은 점점 닫아갔죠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이태원 클라쓰를 보게 되었어요. 그냥 드라마라고 생각했는데 주인공인 박새로의 이야기가 마치 내 이야기처럼 느껴졌어요. 그는 불공평한 현실에 맞서 자기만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갔어요. 넘어지고 무시당하고 배신도 당했지만 결국엔 자신을 믿고 다시 일어섰죠. 그 모습이 마치 거울 속에 내가 되고 싶은 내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. 그때부터 저도 달라졌어요. 무서워도 한국어로 말하려고 했고 실수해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어요. 지금 이 순간도 도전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이태원 클라쓰를 바탕으로 만든 가호의 시작이라는 노래를 들을 때마다 제 안에 불꽃이 다시 타오르는 것 같아요. 노래는 잘 못하지만 한 곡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. 버티고 버텨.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. 아, 이 가사처럼 저도 매일 제 인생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. 이태원 클라쓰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에요. 저에게 희망이고 용기였고 한국어를 더 사랑하게 만든 이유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. 너는 너의 삶을 살아. 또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, 한국어로 실수해도 괜찮습니다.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냥 해보세요. 지금까지 무함마드 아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